안녕하세요. 몽산포바위솔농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하우스 안에서 밖으로 나왔는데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으네요. 햇빛도 좋고 따뜻한 가을 날씨네요. 오늘같이 좋은 날에는 소리들도 예쁘게 물들기 딱 좋은 날이죠. 요즘 제가 세트 구성 할인 이벤트를 오늘까지 네 번째를 하고 있는데요. 제 영상 알람 설정을 해 놓으신 분들은 빨리 보시고 구매를 하셨는데요. 영상을 늦게 보신 분들은 구매를 못 하셔서 많이 아쉬워하고 해서 이틀 동안 예쁜 아이들로 선별해서 오늘도 열 세트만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 이십 종, 얘는 로즈봉황이라고 합니다. 로즈봉황, 지금 밖에서 예쁘게 이렇게 물들었답니다. 오천 원이고요. 도미닉스, 얘는 핑크색으로 물듭니다. 오천 원이고요.
에드워드 빌즈, 에드워드 벌즈라고도 하고요. 오천 원이고요. 지금 이 아이들은 바위솔 중에서 고급종입니다. 고급종. 포트 레드 와인이라고 합니다. 오천 원이고요. 아주 매력 있는 아이죠. 이 아이는 페루고요. 이렇게 예쁘게 물들었답니다. 페루가. 예쁘죠? 사천 원이고요. 아로스 동글동글하게 크는 아이입니다. 사천 원이고요. 얘는 하베드보이, 봄 가을에 환상적인 색감을 주죠. 예뻐요. 사천 원이고요. 레몬 그라스, 이렇게 따글따글하게 예쁩니다. 이 아이도 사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윌리엄입니다. 예쁘죠? 윌리엄 이천 원이고요. 능유, 이 아이는 능유입니다. 아주 짱짱합니다. 삼천 원이고요. 얘는 브론즈 파스텔이라고 합니다. 예쁘죠? 얘는 벨벳. 벨벳도 지금 밖에서 지금 예쁘게 지금 물이 색이 나오고 있어요. 삼천 원이고요. 아주 인기 많았었던 아이죠. 브론즈입니다. 브론즈. 예쁘죠? 삼천 원이고요. 유토피아. 이 아이는 대품으로 크는 품종입니다. 삼천 원이고요. 이 아이는 댈러스라고 합니다. 이 아이도 대품으로 크는 품종이죠. 삼천 원이고요. 예쁜 피핀, 피핀입니다.
이천 원이고요. 부엉이, 부엉이 삼천 원이고요. 데니가 요렇게 예쁘게 물들었답니다. 데니 아주 짱짱합니다. 이천 원이고요. 얘는 익소루나라고 합니다. 이천 원이고요. 얘는 여무신이라고 합니다. 꽉 찼습니다. 자구가 포트에. 삼천 원이고요. 요렇게 이십 종 계산해보니 육만 팔천 원인데요. 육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할인해서 오만 원 택배비 무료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주문은 입금 선착순으로 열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고 예쁘죠? 열 분께 입금 선착순으로 드립니다. 여기는 열 세트를 다 선별해 놨습니다. 쭉 보시면은 이렇게 하나하나 다 선별해 놨습니다. 열 세트. 영상 보시고 아시, 빨리빨리 주문하셔야지 아쉬워하지 마시고요. 지금 여기 다이 위에는 바위솔들이 이렇게 지금 판매하고 있고요. 아직 바위솔은 많습니다. 지금 여기 로즈봉황 바위솔들이 지금 이렇게 잘 자라주고 있고요. 지금 여기 아이들이 잘 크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든 분들 건강하세요. 안녕히 계십시오.